이제 다 됐다. 움직여볼래?
음, 아주 좋아.
아, 겨우 끝났네. 요즘처럼 산불이 자주 일어날 때는 미리미리 점검해야 한다고. 아, 이따 캠핑장 주변 둘러보는 거 잊지 않았지?
물론이지.
왜?
온몸은 긁혀있고 타이어도 터져 있고.
어, 어, 어? 타, 타이어가? 어.
스쿨비도 참, 아무리 무서운 악몽을 꿔서 정신이 없다고 해도 그렇지.
어.
타이어가 이렇게 되도록 모르고 있었다니.
어, 어.
야, 다 됐다.
얼마나 무서운지 정말 실제 같았다고.
어?
어쨌거나 모두 쉬는 날 이렇게 소란을 피워서 미안해.
괜찮아.
괜찮아. 진! 그 황금 무지개공 어디에 있냐고!
줄 때는 언제고 이제와 내놓으라는 거야.
그 공 브루니한테 줄 거라고. 빨리 찾아줘.
아우, 정말 귀찮게 하네. 알았으니까 좀 기다려. 다 됐어, 폴리.
고마워, 진. 이제 정비도 다 끝났으니까 빨리 공을 찾아봐.
안 그러면 하루 종일 조를 기세야.
맞아.
응.
브루너 동생 때문에 내가 웬 고생이람. 이차. 아휴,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.
진!
진! 어서 와.
골대는 잘 만들고 있어?
물론이지. 이제 하나만 더 조립해서 전자 센서만 연결하면 돼.
그럼 예정대로 내일 꼬맹이 삼총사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거야?
어, 아이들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.
분명히 좋아할 거야. <laughs>
맞아.
맞아.
<laughs> 아참, 혹시 내일 누가 이 골대를 설치해 줄 수 있어? 내가 설치해주면 좋겠지만 내일 중요한 우편물이 오기로 해서 말이야.
그건 걱정 마. 나랑 로이가 다녀올게.
어. 훈련 중에 폴리 타이어가 터졌거든. 네가 좀 봐줬으면 해서.
그래? 그럼 우선 타이어를 갈아야 하니까 폴리 타이어가 어딨더라?
어, 어, 어,
아, 찾았다! 가자! <laughs>
어.
아, 됐다!
고마워, 진.
천만에.
얘들아!
얘들아!
어?
어? 어서 와.
어서 와!
타이어를 교환하고 있었구나.
응.
그런데 로이는 어디 갔어?
로이는 지금 창고를 정리하고 있대.
갑자기 창고 정리는 왜?
내가 그동안 창고 정리를 안 했거든. <laughs>